안녕하세요. 이번 영상은 메타캔버스 조각거래에 관한 내용입니다. 조각거래는 공동구매가 끝난 작품에 한해서 회원들 간 서로 조각을 사고 팔 수 있는 이 차 마켓입니다. 조각거래를 원하시는 분들은 메인 화면에서 메뉴 조각거래 또는 작품별 조각거래 현황 조각거래 가기를 클릭하거나 메인 화면에 있는 작품이 모집 완료일 때는 화면에 있는 해당 작품 조각거래 페이지로 이동이 가능합니다. 조각거래 페이지에서 조각거래를 원하는 작품을 선택한 후 해당 작품의 정보를 확인합니다. 차트와 현재 호가창을 보면서 현재 시세를 가늠해 봅니다. 만약 조각 구매를 원한다면 호가창의 판매 대기 금액과 수량에 맞춰 즉시 구매를 하실 수 있습니다. 이때 구매 금액이 판매 대기 금액보다 낮다면 주문 시 구매 대기 수량으로 뜹니다. 구매 대기는 조각의 거래가 이루어진 것이 아니므로 거래 내역, 미체결 거래에서 체결 전까지 취소하실 수 있습니다. 다만 체결된 거래는 취소가 불가능합니다. 구매 주문은 구매 가능 예치금을 확인한 후 구매 조각 수량, 한 조각당 금액, 이용약관 동의 체크 후 구매 주문을 클릭합니다. 주문 확인 창이 뜨면 정보 확인 후 주문 확인을 클릭하고 거래 내역에서 구매 대기를 확인합니다. 거래가 체결되면 마이페이지 보유 조각에서 구매한 조각 정보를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판매 주문도 구매 주문과 같은 방법으로 하면 되겠습니다. 이상으로 메타캔버스 조각거래에 관한 영상을 마칩니다. 더 자세한 정보를 원하시면 아래의 연락처로 연락주시면 정성껏 답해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